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나는 무엇으로 인해 생각이 많아질까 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들 올해 감기가 정말 지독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제가 매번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감기 걸리시면은 반드시 주저하지 마시고 병원을 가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우리를 생각에 잠기게 하는 존재들이 있죠. 물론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생각이 잠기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나를 생각에 잠기게 하는 존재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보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수기운 자체가 생각을 의미하고요. 금기운 같은 경우에는 이 금생수니까 이 생각을 생조해주는 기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럼 답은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 명식에서 수기운이 무엇인지, 수기운이 없으신 분들은 금기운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대단히 좋겠습니다. 예시 한번 들어봐 드리고요. 금수기운이 아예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시면 되는지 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미, 무, 오, 신미, 을미 라는 명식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수기운을 찾아보면은 여기에 있고 이제 식신이 되겠죠. 그리고 어디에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여명이다. 그럼 자식이 되겠고요. 이때 궁과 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궁이라는 거는 자리를 뜻하고 성이라는 건 십성을 뜻하잖아요. 궁과 성을 모두 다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성으로 봤을 때는 식신이니까 자식으로 인해서 나는 생각에 잠긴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궁으로 봤을 때는 연주에 있고 대외적인 공간에 있잖아요. 연주니까요. 그럼 내가 대외적으로 행하는 언행, 대외적인 나의 언행이 나를 깊은 생각에 잠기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시겠어요. 또 다른 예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 걸로. 제 거 같은 경우는, 제 명식 같은 경우에는 양 옆에 이제 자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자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모친궁, 네, 궁으로는 모친궁, 그리고 여기는 뭐 제자나 아니면 자식궁이 되겠죠. 그럼 모친 또는 자식으로 인해서 생각에 잠긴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십성적으로 봤을 때는 정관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정관이라면은 나의 조직, 여기 월지에 있는 정관은 나의 조직을 뜻하고, 시지에 있는 정관은 나의 사적인 조직 또는 자식을 통해서 많은 생각에 잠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때 금기운이 없더라도 금기운이 무엇인지 한번 참고하시는 것도 대단히 좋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금기운이 이제 재성이 되겠는데요. 부친 또는 이성으로 인해서 금생수가 되니까요. 부친 또는 이성으로 인해서 생각에 잠긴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금수기운이 아예 없으신 분들 계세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요, 결국에 화기운에 해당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건 명식마다 다 다른데요. 아, 코가 너무 막힙니다. 네. <laughs> 네, 명식마다 다 다른데요. 이 화기운이 대단히 강하다. 화기운이 대단히 강하게 되면은 오히려 이 화기운이 수기운을 떠올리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고 어떤 명식은요, 아예 금수기운이 아예 없고 화기운도 없고 목기운만 강하신 경우도 있어요. 그 경우에도 결국에 화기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목생화로 화기운이 대단히 커질 거고, 그리 되면은 결국에 화기운이 강해지니까 수기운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또 화기운으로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본인 일간 자체가 금이나 이제 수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이를테면은 제가 명식 하나 만들어 볼게요. 뭐 계유일주신데 계해 또는 뭐 병진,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시는 명식이 있다라고 하면요, 본인 자체가 수기운이잖아요. 그대로 해석하시면 되세요. 나를 통해 어떤 깊이 있는 생각에 잠기게 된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여기 금기운이 있으니까 배우자를 통해 또는 뭐 남자친구를 통해 또는 편인이니까 나의 전문 지식이나 기술을 통해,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계해라는 연주가 있으니까 이건 그대로 비겁이잖아요. 그리고 외부에 있으니까 외부에서 내가 맞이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는 깊은 생각에 잠긴다. 또는 비겁은 형제 자매를 뜻하니까 또 그렇게 해석하셔도 되겠고요. 네, 그래서 사실은 별거 아닌 것 같은 이야기지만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법한 그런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감기가 올해 정말 지독합니다. 그래서 감기 조심 꼭 하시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려가지고 말씀 안 드리고 싶지만 감기 걸리시면 병원 가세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